안녕하세요. 신입 영상팀 크루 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영상팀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쪼밀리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영상팀은 주로 어, 촬영을 하고, 그리고 촬영한 영상을 편집을 하고, 또 거기에 자막 다는 업무들을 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테코 내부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이야기들을 만- 찍어서 이야, 어, 영상으로 <laughs> 만들어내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그 우아테크 유튜브를 보면은 앨런의 브이로그처럼 재밌는 영상이 참 많이 올라오는데 어, 누, 아, 누, 어, 누구의 손을 거쳐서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서 그런 영상이 나오는지 궁금해요.
음, 우선 브이로그 같이 조금 창작의 영역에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저희 팀들이 모여서 기획을 해요. 이번에는 어떤 주제로 찍을지, 어떤 일들을 찍을지에 대한 먼저 기획을 하고요. 그리고 그 기획을 한 걸 바탕으로 그 촬영을 담당한 사람이 촬영을 하고, 그리고 편집을 담당한 사람이 편집을 진행합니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만약에 창작의 영역이 아닌 뭔가 우테코 프로그램 내에 어떤 거를 공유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때는 그 기획이 빠지고 그 편집과 촬영으로 이루어지겠죠.
음, 그 영상팀이 정말 힘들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쪼밀리?
어, 힘들다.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맞아요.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아, 아마도 그 영상 툴을 저희가 써본 적이 없는데 그거를 사용해서 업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아, 네. 음,
사실 막 엄청 힘들진 않아요. 막 그렇게. 그쵸.
시간 소요가 막 많이 되거나 그런 건 없나요?
시간도 한 일주일에 세 시간에서 좀 어려운 작업하게 되면 좀 더 길어지기도 하고.
음, 영상팀 일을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일이나 기억에 남는 일이 있나요?
저는 어 제가 그 오렌지의 브이로그라는 아이템에서 제가 촬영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오렌지가 굉장히 활발하고 되게
네.
관종? 근데 뭔가 이렇게 안 좋은 뜻은 아니고 뭔가 되게 잘 해내주시더라고요. 그런 무리한 요구들을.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되게 저도 마찬가지로 특이한 경험을 했다?
음.
뭐 그렇게. <laughs>
그 영상 준이 보면서 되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좋아요. 준 취향에 맞췄어요.
이상 근이 쪼밀리 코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급격히 맞췄다. <laughs> 안녕하세요. 영상 편집팀 근희입니다. 그 저쪽에 보면은 무니크루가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찾아가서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지금 저희 영상 편집 근로 활동 중입니다. 네.
와, 힘들진 않으신가요?
아, 개발 공부하면서 같이 하려니까 좀 힘들긴 한데 요즘 유튜브가 또 대세라서 편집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 혹시 훈수 두는 크루는 없나요?
크루 중엔 없는 것 같고 모 코치님이, 네, 모자 사용하시는 모 코치님이 네, 가끔씩 농담입니다.
못 고친. 음. 이상 근희와 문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